오, 깜짝이야. 아, 도어 크로저가 고장이 났습니다. 기름이 뚝뚝뚝 떨어지네요. 여기도 막 떨어져 있고요. 아, 요걸 교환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. 예, 오늘은 도어 크로저, 어, 도어체크라고도 하죠. 문을 갖다 열었다가 현관문을 딱 놓으면 처음에는 싹 빨리 닫겠다가 마지막에 천천히 딱 닫혀가지고 뻥 소리 나게 하는 거. 잘못하면 뻥 하잖아요.
오, 깜짝이야.
이 고장나면 뻥 합니다. 그래 뻥 소리 나지 않는 거. 요거를 제가 직접 내 손으로 교환했는데요. 이만 팔천 원 주고 철물점에 사가지고 인터넷에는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직접 갈아 넣었는데, 아, 요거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걸 왜 보여드리냐면은, 어, 경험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한번 보시죠. 도어 크로저를 요거 철물점에 가서 사는데 케이 육삼공이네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요걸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. 여기 교환하는데 들어가는 공구는, 어, 십자 드라이버 한 개입니다. 자, 요렇게 십자 드라이버 하나면은 도어 크로저를 교환할 수 있겠습니다. 내용물을 언박싱 해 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돼 있고요. 완전체로 다 그대로 들어있네요. 들어있고 요렇게 시방서, 설명서가 되어 있습니다. 설명서 보고 그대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래. 이거 빼보면 안 되잖아. 아, 이래 빼볼까?
아, 됩니다.
시방서에 보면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겠지. 요리, 요리하라는 요리하라는 거죠. 완전히 닫아가 하는 거다, 그죠? 이렇게 육각으로 되어 있는 거, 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 걸 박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길이가 틀립니다. 요래 보시면 나사 굵기는 같은데 길이가 다르죠. 길이가 다르면서 요 대가리가 틀리죠. 육각이고 그냥 원이고.
요거는 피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사산이 지공가지 않습니다. 이래갖고 이럴 때 요령은 뒤에 딱 밀지 않으면 여기가 빠가 납니다. 요거를 길이를 맞춰가지고 어우, Good! 멀리 한번 찍어보세요. Good! 이야. 예, 도어 크로저에서 위에 나사가 있고 조정 나사가 있고 밑에 조정 나사가 있는데요. 밑에는 일 차 조정 나사, 밑에는 이 차 조정, 위에는 일 차 조정 나사인데 일 차 조정 나사는 처음에 처음부터 한 팔십 퍼센트까지, 그리고 마지막 딱 끼는 건 이 차 조정 나사인데 오른쪽으로 잠그면은 이게 속도가 늦어집니다. 왜냐하면 밸브를 잠그니까 밸브 좁아지겠죠. 그러면 늦어지고, 풀면은 왼쪽으로 돌리면 속도가 빨라집니다. 일 차를 먼저 조정해 놓고 이 차를 조정하면 됩니다. 소리가 좀 크죠? 이 차를 갖다 약간만 잠가 보겠습니다. 반 바퀴를 딱 잠갔습니다. 반 바퀴. 약간 더 잠그겠습니다. 반 바퀴를 더 잠가 보겠습니다. 반 바퀴를 더 잠갔습니다. 약간 풀겠습니다. 사분의 일 바퀴만 풀겠습니다. 자, 아, 됐다. 요 정도 어떤겨? 자, 요 정도 어떤겨? 예, 오늘의 도어 크로저 딱 오 분, 삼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오 분 정도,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리는데 요거를 교환했습니다. 어, 시골에 가면 귀농귀촌하면 이런 것들은 직접 해야지 다른 사람을 불러가 하기가 참 머쓱해요. 그래가지고 요거 교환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팔공삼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